이명박이가 보석을 받아서 나왔는데요. 349일 만에 이 기자놈들이 보면요, 이명박이라고 안 하고 MB라고 씁니다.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이요. 이거는 이명박에 대해서 존칭을 붙여주는 의미입니다. MB가. 그러니까 이명박을 좀 이명박 이름을 부르면 좀 경의, 신뢰되는 식으로 생각을 해서 MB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명박 쥐박이가 349일 만에 조건부 석방으로 나왔는데 이명박이가 뭐라고 찍찍댔냐면 돌연사 위험을 호소했답니다. 갑자기 나 죽을지도 몰라 찍찍. 나 갑자기 죽을 것 같아 찍찍 그랬어요. 그래서 무슨 재판 받으러 갈 때 보면은 이렇게 마스크 쓰고 고개 숙이고 정말 죽을 것처럼 벽에 손잡고 이렇게 걸었습니다. 재판 받으러 갈 때는 아주 다 죽을 것처럼 이랬어요. 그런데 오늘 구치소에서 나올 때 얼굴 보세요. 죽을 것 같은 상인가요? 쌩쌩하죠? 돌연사 위험을 호소했다는 사람 얼굴이 아니에요. 재판 받으러 갈 때는 다 뒤질 것처럼 하다가 보석 받으러 나올 때는 아주 그냥 혈색이 좋아요. 자, 그런데 이명박이가 보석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2월 12일 그 이명박이 항소심 재판장이 바뀌었습니다. 재판장을 먼저 바꿨네요. 이명박 항소심 재판장. 그리고 오늘 석방시켰습니다. 석방시켜서 가택연금 상태인데요. 이유는 뭐냐면 집 밖으로 나갈 수 없다. 그리고 사람들을 접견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통신, 전화기를 사용하면 안 된다. 모두 제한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병원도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 했어요. 자, 병원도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라고 한 걸 보면 돌연사 위험이 없는 거잖아요. 병원 왔다 갔다 안 해도 돼. 그런 거잖아요.
정말 위중해가지고 돌연사할 것 같으면 병원 왔다 갔다 통원 치료하는 거 허락한다라고 재판사가 말했을 텐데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돼. 그러니까 돌연사 위험이 있다고 찍찍 된 거죠. 하여간 꼼수의 대가입니다. 정말 꼼수의 대가. 그래서 이 가택연금을 한 것에 판사가 이랬어요. 건강 상태가 그다지 위급하지 않고, 건강 상태가 위급하지 않다고 재판부가 말했답니다. 아, 이거는 검찰이 말했군요. 검찰이 건강 상태가 그다지 위급하지 않은데 보석 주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쨌든 원칙과 정상대로 살지 않고 늘 뭔가 꼼수를 부리는 대가답습니다. 자, 이명박이 어쨌든 나왔어요. 이 이명박이가 어떤 인간이냐? 이런 인간이죠. 자, 2016년 이명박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2016년 11월 22일, 자, 그러니까 한 달 전인 10월 24일에 손석희 가짜 태블릿 PC가 방송을 탔습니다. 사람들의 좌빨들이 촛불 선동을 시작을 했죠. 11월 4일 이때 되면은 그 복거일 같은 자가 박근혜 대통령님은 도덕적 권위를 상실했으니까 하야하라고 한국경제신문에 글을 씁니다. 2016년 10월 24일 손석희 가짜 태블릿 PC가 터지고 나서 이틀 뒤에 당시 여당인 새누리당의 최고위원들 조원진, 서청원, 최경환 등등이 최순실을 붙잡아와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사죄하라는 식으로 모든 각료 장관 임명권을 국회로 넘겨야 된다고 선동 개소리를 했었죠. 자, 이명박은 11월 22일 날 언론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촛불 난동이 벌어지는 그 상태를 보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등을 헌법적 절차에 따라 이뤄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12월 9일, 12월 9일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불법적으로 통과됐죠. 그 이유는 왜 제가 불법이라고 하냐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그 증거가 없었잖아요. 증거가 하나도 없었단 말이에요. 탄핵소추안. 무슨 증거가 있었나요? 이 탄핵소추안에 들어있던 거 가지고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님이 벌을 받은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법 통과가 그해 12월 9일 날 통과가 됐어요. 그 열흘 뒤인 12월 19일이 이명박 생일이었습니다. 그 이명박 생일에 탄핵소추안이 통과되고 난 열흘 뒤인 12월 19일에 이명박 생일에 얼굴 꼬라지를 보세요. 좋다고 좋다고 다 해벌쩍하고 입 벌리는 거 보세요. 성공했다. 쥐새끼들처럼, 예, 쥐새끼들처럼 이빨 내놓고 웃는 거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당한 것이 이렇게도 좋았을까요? 예? 그래서 이명박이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문재인이 이렇게 개판치도록 만드는데 1등 공신 바로 이명박이다. 문재인이 청와대에 꿰차고 앉아있을 수 있도록 한 거 바로 이명박이다. 이명박이가 문재인이 지금 이렇게 좌파 독재하도록 판을 깔아준 장본인이다. 그래서 이명박은 얘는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시한 자죠. 대한민국 헌법 38조를 깡그리 짓밟은 놈이에요. 지도 청와대 대통령 해 먹었던 놈이 같은 현직 대통령님이 그렇게 힘들 때 뭐가 그렇게 좋다고 희덕대고 웃을까? 인간 기본이 틀려 처먹은 놈들이라는 거예요. 이 쥐새끼들이 말이죠. 아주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이 새끼들인 거예요. 그 해에 이명박 생일 12월 19일 그 뒤에 한 2주 지나서 그
2019년.
이재명 친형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된다면 이명박 탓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지금 오늘과 같은 대한민국의 혼란을 만들어낸 것은 이명박 친이계 이 쓰레기들이다.
이명박은 늘 이런 얘기했어요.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 절차에 항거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탄핵은 법 절차 따르는 게 순리고 모두가 승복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언제 얘기했냐면 헌법재판소에 재판하는 3월 10일 이틀 전인 3월 8일 이런 개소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명박은 이미 알았던 거예요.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파면 그거 할 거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자가 말하는 꼬라지를 다 보면은 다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받는 거 당연하다 그거예요. 문맥상. 왜 이명박이는 이렇게 난리를 쳤냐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 받아서 물러나면 다음번 대통령은 이명박이가 만들어내겠다고 장담했었잖아요. 다음번 대통령은 내가 만든다라고 이명박이가 장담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쓰레기 새끼가 박근혜 대통령님 중간에 끌어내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고 나서 대통령 선거하면은 지가 미는 사람을 대통령 시키려고 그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행복하죠. 이 쓰레기가. 그런데 문재인이가 청와대를 낚아챌 줄은 미처 몰랐던 거죠. 다 아는 거죠. 우리가 이게 다요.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 다 아는 사실입니다. 반기문 대통령 만들려고 했잖아요. 이명박이는 역사의 죄인이고 실정법상 죄인이고 모든 법률에 다 죄인입니다. 내란죄 죄인에도 해당이 돼요. 불법 탄핵을 뒤에서 꼬드겼기 때문에. 본연이 박근혜 대통령님이 임기를 다 채우도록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한마디도 할 수 있을 텐데 한 번도 얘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말한 적이 없어요. 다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그 당시 지금 우리가 다 알지만 그 당시에 무슨 증거가 있었나요? 지금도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증거가 있고 재판을 열어서 유죄 판결을 받아야 그 다음에 탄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을 먼저 시켰어요. 그리고 재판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증거를 찾고 있어요. 이게 어느 나라 법률에 이딴 재판이 있어요? 이게 무슨 재판입니까? 정치 보복이죠. 증거가 없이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시키냔 말이에요. 이명박 이 새끼들이 이렇게 희덕거리면서 다 뒤에서 밀어주니까 문재인하고 짝짝꿍해서 했으니까 다 된 거 아니에요. 이 쓰레기 새끼들. 에? 탄핵에 찬성한 이 쓰레기 새끼들 말이에요. 이 새끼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문재인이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을 망치는 게 아니라 지금 문재인이 대한민국 망치도록 문을 열어주고 문재인에게 권한을 준 게 이명박이다라는 겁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도둑질했다. 그러면 도둑질하도록 도와준 게 이명박이다. 문재인이 대한민국 반란을 일으켰다고 하면 그 반란을 도와준 게 이명박이다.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는데 문재인이 앞장서고 있다면 그것에 판을 깔아준 것이 이명박이다. 자유 대한민국이 운명이 다해서 대한민국이 망할 위치에 있다면 그 망하게 하는데 한몫 거둔 게 이명박이다. 이명박이는 그 당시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명박이 친이계 모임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본인이 뭐라고 하든 국민은 다 알고 있으니, 여기서 국민은 촛불입니다. 촛불 국민들이 다 알고 있으니 국민 뜻을 따르면 된다. 국민들이 알긴 뭘 개코를 알았습니까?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하고 자빠졌어요. 국민들이 뭘 알았어요? 손석희 가짜 태블릿 PC 다 그랬지. 어? 국민들이 다 속았잖아요. 뭘 알아 알기는. 그러니까 이 새끼가 만든 거죠. 예, 우리 최경주님의 정성스러운 슈퍼챗 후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이 그 당시에 뭐를 알았나요? 촛불 든 사람들도 다 선동당해서 나갔잖아요. 거짓말에.
그리고 이 이명박이는 촛불 반란을 긍정적으로 말았죠. 이명박이가 얼마나 싸가지가 없냐면 자기가 광우병 촛불로 그렇게 고생을 했죠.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아침 이슬 노래 부르면서 눈물 질질 짰죠. 하여간 얘는 남자 새끼가 줏대도 없는 놈이 말이죠. 뒤에서 찍찍거리고 음모하고 나쁜 아주 이상한 짓 하는 거에 달인이에요, 이 새끼는요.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국민의 뜻을 따르라고 촛불 뜻 따르라고 좌파들의 탄핵 선동을 부채질했잖아요. 촛불도 국민이다 이런 개소리 해가면서 이명박이를 철저하게 감옥에 다시 가둬 쳐넣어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솔직히. 이명박이는 세 번씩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아주 나쁜 짓을 한 자예요. 2007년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대선 경선을 할 때 박근혜 대통령님이 세 번이나 양보를 했었습니다. 대통령 후보 경선 규칙을 세 번이나 박근혜 대통령님이 양보를 했는데 이명박이가 네 번째 또 경선 룰 바꾸자고 발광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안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명박이가 이때 앙심을 품었어요. 아주 쫄짱구입니다. 게다가 2012년에 또 이때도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뭐 정몽준, 이재오, 김문수 등하고 대통령 그 후보 경선할 때 박근혜 대통령님 주장은 이명박이랑 경선했을 때랑 똑같이 그때 이명박이가 당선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선 그대로 당헌 당규에 있는 그대로 그냥 한다. 그랬더니 정몽준, 이재오, 김문수 이 세 놈이 반발을 하고 경선에 불참하겠다고 딴지 걸었죠. 남자 새끼들이 아주 째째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이요.
똑같은 경선 규칙으로 이명박이가 당선됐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경선 규칙으로 또 하면 되잖아요. 지 남자 새끼들이 뭐 이재오, 정몽준, 김문수 이 새끼들이 자기들이 유리하게끔 꼭 바꾸려고 불공정 경선 규칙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 짓을 두 번씩이나 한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은 원칙대로 하자, 당헌 당규대로 하자, 그거밖에 얘기한 게 없어요. 그런데 그게 싫은 거예요. 원칙대로 하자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미운 겁니다. 원칙대로 하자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증오한 거예요. 이 새끼들이요. 이 썩어 빠진 놈의 새끼들이. 이렇게 2007년에도 지들 멋대로 하고 2012년에도 멋대 해놓고 세 번째로 이 새끼들이 반란을 저지른 게 탄핵 선동한 거잖아요. 세 번째, 세 번씩이나. 아주 악랄한 새끼들 아닙니까 이것들이요. 박근혜 대통령님 아주 뒤통수 갈기기 위해서 이렇게 세 번씩이나 하는 놈들이 이놈들이에요. 하여간 이 친이계 이놈들이 대한민국을 지금처럼 망국의 길로 이끌은 장본인들입니다. 이놈들이요. 이명박이는 법치를 유린한 놈입니다. 반칙을 좋아하고 불공정을 좋아하는 놈입니다. 불법적인 일 저지르고 위법 좋아하고 탈법 좋아하는 놈입니다. 얘는 정상적인 규칙에 정상적으로 공정한 경선을 하는 것을 좋아한 적이 없어요. 세 번째로 탄핵 선동, 이것도 불공정 경쟁의 하나잖아요. 뒤통수 갈기는 거. 왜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님을 못 살게 굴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세 번씩 박근혜 대통령님이 당하셨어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국민들에게 이거 가지고 불만을 말씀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몰랐죠. 정말 이명박 이놈이 나쁘다라는 거를 국민들이 몰랐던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명박이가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아주 열등감이 굉장했던 놈인 것 같습니다. 열등감이 없으면은 이렇게 하지 못해요.
이명박이는 전부 돈 주고 받으면서 이 밑에 놈들, 쥐새끼들 끌어모으는데 돈을 썼잖아요. 국민들한테 지지받기 위해서 돈 썼잖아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님은 돈을 안 쓰는데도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아. 그것도 아주 뜨거운 사랑이 담긴 지지를 받아. 그게 얼마나 이명박이한테 열등감을 줬겠어요? 얼마나 그 질투를 줬겠습니까? 제가 저도 살다 보니까 아주 최근에 진짜 열등감 쩔고 질투 쩔은 인간들한테 참 많이 저도 당했는데요. 그거 아프다고 말 안 하면은 사람들이 몰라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워낙 마음이 깊으시고 또 이게 도덕성이 아주 높으신 분이라서 그냥 자기 혼자서 그걸 끌어안고 자기가 이겨내면 된다. 국민들한테 이런 것들을 시시콜콜 다 얘기해서 국민들이 화나게 하지 않으려고 배려를 하셨던 거죠. 박근혜 대통령님. 이런 식으로 세 번씩 박근혜 대통령님 뒤통수 갈긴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명박이는 아주 나쁜 인간이라고 하는 겁니다.